4대 보험 등등등을 포함하여 만 원. 강원도 화천에 있는 칠성부대라고 7개 그 별이 있는 <laughs> 네.
음. <laughs> 어떻게 그런 곳에서 버티셨어요?
네. 군상담의 매력이 있어요. 힘들긴 한데 그 매력이라는 게.
안녕하세요. 상담 현장의 생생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상생정보통 MC 허경입니다. 오늘은 군에서 병영생활 전문 상담관으로 계시는 남은아 선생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육군에 있는 병영생활 전문 상담관 활동을 하고 있는 남은아라고 합니다.
혹시 군 상담을 얼마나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clears throat> 2013년도부터 계속 하고 있으니까 11년 차 정도 된 것 같아요.
완전 베테랑이시네요. 군 상담 시작 전에는 어떤 경력을 쌓아오셨을까요?
대학원을 이제 한양대 교육대학원 상담심리학과를 가서 학교를 졸업하면서 자격증도 따게 되고 이제 학교 상담 쪽도 가게 되고, 학교 상담만 한 게 아니라 또 청소년 상담 쪽으로 주말이나 이럴 때 또 나가서 이렇게 일도 하고, 그러다가 월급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안정적이고 주변에 또 사람들이 군 상담 괜찮더라 그 얘기를 해가지고 지원을 했죠. 근데 채용 과정에서 굉장히 엄격하다고 제가 들었어요. 병사인 내담자가 와가지고 1대1로 상담하는 것을 시연을 하고, 그리고 그게 동영상으로 찍어지면서 그걸 가지고 평가한다고 제가 들어가지고 진짜 준비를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면접 볼 때 야전 부대 가겠다. 정말 다들 안 가는 힘든 부대 가겠다. 처음에는 강원도 화천에 있는 7사단에 이제 입사를 하게 되었죠. 칠성부대라고 7개 그 별이 있는 <laughs> 네.
음. <laughs> 어떻게 그런 곳에서 버티셨어요?
네. 외롭고 우울하기도 했어요. 다들 군인이고 상담사가 별로 많지가 않았거든요. 제가 갔을 때는 저희 사단에 저 포함해서 상담사가 딱 3명이었어요. 그때 이제 동료 상담관들과의 관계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됐고, 그리고 간부들하고 얘기 나누면서 서로 서로 지지해주는, 서로 힘드니까 그런 관계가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첫 근무지에서는 얼마나 근무를 하신 거예요?
7년 있었던 거죠. 네. 그 다음에는 경기도 양주에 있는 1포병 여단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좀 더 작고 또 GOP나 GP 이렇게 특성 있는 부대들이 있지 않아서 좀 심플한 그런 곳으로 가서 일을 하고 있죠.
음.
확실히 좀 더 편하고 좋긴 하더라고요. 젊은 사람들과 이 대중교통과 여러 가지 시설들이 있으니까, 아, 이래서 사람들이 다들 좀 좋은 곳으로 가고 싶어 하는구나, 그걸 느꼈어요. 네.
이동이 좀 잦은가요?
네, 기본적으로 5년이 되면 강제적으로 이동을 해야 돼요. 그게 저희 규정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좀 더 이렇게 열악하다고 여겨지는 특수근무지에 한해서는 지휘관하고 서로 동의한다면 10년까지 가능하고 10년 지나면 이제 이동을 해야 되고 그렇게 되는 거죠.
급여 부분에서 좀 이전에 근무하셨던 데보다 조금 나아지신 것 같은데 얼마나 나아지셨나요?
네. 4대 보험 등등등을 포함하여 330만 원 월.
처음 딱 들어가자마자부터 330.
네, 처음 들어가자마자부터 330에서 십몇 년을 해도 330.
아,
저희는 그게 없어요. 근속수당이라는 게. 네.
제가 약간 그 주워 듣기로는 약간 준 공무원의 대우를 해준다라고 전에 들었었거든요.
아니에요. 저희는 계약직인데 무기계약이 되면, 그러니까 공무직이 되면 계약을 해지하기가 쉽지 않죠. 무기한으로 계속 계약을 하는 그런 신분이 되는 거니까. 예.
생각했던 <laughs> 것과는 조금 다른 <laughs> 환경이네요. 그럼에도 뭔가 계속 거기에 계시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우선 군상담의 매력이 있어요. 힘들긴 한데 그 매력이라는 게 여기가 조직 문화란 말이죠. 서로의 역할들이 있고 거기에 상담관이 들어가서 내가 상담을 했을 때 나 혼자 관리하는 게 아니라 간부들, 지휘관하고 상의해서 또 함께 역할을 분담해가지고 이렇게 관리하는 그런 부분들이 저는 너무 좋았고요. 특히 저는 좀 위기 상담 같은 거에 또 잘 맞는, 되게 놀라는 게 좀 덜하고 그럴 때 갑자기 머리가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바로 이렇게 개입에 들어가는 편이기 때문에 그 자살 자해 뭐 이렇게 위기 상담이 많은 그런 군 상담에 저는 되게 잘 맞는다고 생각이 들어서 군 상담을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위기 사례들이 조금 많은가요?
군 상담의 특징이 위기 상담이 많다는 거예요. 바깥에서 활동 이렇게 살았던 남자들이 이 환경이 너무 많이 다른 거에 대해서 되게 버티기 힘들어하는 거예요. 특히 병사들 같은 경우는 의무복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환경도 통제돼 있고 지시라는 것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집에서 무슨 지시를 얼마나 받았겠어요. 그리고 단체 생활을 해야 되고 그 단체 생활에서 눈치도 보이고 또 해야 되는 것을 제대로 못했을 때 또 인정받지 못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등등등이 이제 있게 되는 거죠.
음.
예.
군 상담사가 되기 위해 준비하셨던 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은 서류를 채워야 되기 때문에 거기 써 있는 게
학회 수련 조건에 비해 엄청 빡센가요?
청소년 상담사 1급 제출할 때 내는 서류하고 비슷해요.
아, 청소년 상담사 정도로 기준을 잡으면 되겠네요.
그 느낌이에요. 예, 예. 그런데 서류도 힘들지만 면접 장면이 가장 힘든 거죠.
음.
예.
혹시 면접을 준비하실 때 약간의 꿀팁 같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
우선은 군상담관의 가장 중요한 거는 위기 상담이란 말이죠. 그래서 자살이나 자해 아니면 정신병리가 있는 친구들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개입을 할 것인지, 그리고 또 얘가 조직 문화이기 때문에 조직 문화에 대한 약간의 이해가 필요할 것 같고, 심리상담사 때 면접 때 하는 것처럼 사례와 그다음에 검사 결과를 이렇게 주고서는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하고 어떻게 상담을 할 건지 이런 것들을 이제 질문하게 되죠.
조금 더 마음가짐은 빡세지만 준비하는 루트는 비슷하다라고 느껴지네요.
네네네. 네네.
네. 군 상담관의 업무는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세네 번은 출장을 가거든요. 다른 부대로 가서 개인 상담을 하죠. 그리고 집단 상담도 자살 예방 교육, 상담 기법 교육, 병력 관련된 회의를 또 참여를 해요. 그래서 각 지휘관들과 그와 연관된 분들과 함께 상담사는 상담사적인 소견들을 좀 얘기를 해주거든요.
군상담관에 대한 의욕이 떨어지셨나요?
<laughs> 살짝요.
어떡해!
<laughs> 혹시 좋은 점은 없나요?
많죠. 사실 상담사들의 전반적인 월급이 높은 편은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상담관들의 월급은 괜찮은 편이다. 그리고 학교 다니시거나 이렇게 뭔가 수업을 들어야 되시는 분들은 부대하고 얘기를 잘 해서 다른 요일에 출근을 하고 그 요일에는 근무를 안 한다던가 이렇게 조율도 가능해요.
그거는 약간 더 높은 직급을 가기 위해 노력하시는 분들한테 엄청 희소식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군상담 오신 분들 중에 자기 개발을 많이들 하고 계세요. 상담심리사 1급 준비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고요. 청소년 상담사나 임상심리사 자격증을 많이들 따고 계세요. 60세가 넘어도 다시 입사 과정을 통해서 근무를 할 수가 있어요. 오랫동안 하시는 분들은 67, 8세 정도 됐다고 하니 군상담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오랫동안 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직업인 것 같아요.
거의 정년이 없다고 생각을 해도 되겠네요.
네.
그건 무리인가요?
네. <laughs> 더 노력하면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상담하셨던 군인 중에 인상적이었던 분이 있나요?
최근에 상담을 되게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는 우선 바깥에서는 친구도 많고 학생회 회장이나 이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제 군대 와서는 힘을 잘 못 쓰니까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 병사들하고 좀 관계가 안 좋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너무 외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상담실에 와서 대화 나누는 게 자기는 이제 하나의 행복감이라고 해야 될까? 2주에 한 번씩 꼬박꼬박 상담하러 오고, 업무가 갑자기 생기면 저한테 문자를 보내가지고 날짜 조율을 하고 그러면서 상담을 하고 있어요. 그 친구가 가장 떠오르네요, 지금은. <laughs> 네.
약간 군 상담관으로서 조금 외로움이 있었다라고도 말씀해 주셨는데 이런 내담자가 있으면 그것도 조금 나아질 것 같아요.
엄청 그 시간을 통해서 힐링을 얻고 다시 자기 자리로 가서 또 잘 버티고 이러면서 군 만기 전역한 친구들 꽤 많아요.
어, 어, 엄청난 보람이네요.
네. 그리고 또 바깥에서 해결되지 않았던 그런 여러 가지 이슈들을 또 군상담관들과 그 군생활 동안 이등병 때부터 열심히 만나서 병장 때까지 만나서 어느 정도 해답을 얻고 본인 성찰도 하고 가는 그런 병사들도 많아요.
어,
네. 군상담이 되게 좋은 게 이 일을 하니까 너무 행복하다는 그런 일들이 되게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특히 그런 장병들 상담하고 나서 좀 더 이렇게 버틸 수 있고 뭐 군생활을 좀 더 다르게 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청소년 상담보다 더 변화가 더 이렇게 느껴지는 게 저는 군 상담인 것 같아요.
음.
예.
그러면 병사들만 상담을 받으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간부들도 상담 많이 받고 있고 요즘은 군무원들도 많이 들어와서 군무원들도 상담을 하고 있는데 공무직 분들도 상담을 하세요. 조리원님, 또 청소하시는 분들, 또 PX 판매원 분들 등등등 그분들끼리 또 심리적으로 힘들거나 그러면 또 거기에 또 도움을 주기도 하죠.
혹시 그럼 상담 전후로 선생님만의 루틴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상담을 하기 전에 내담자에 대한 그런 자료들을 부대에서 갖고 오면 그것을 살펴봐요. 그리고 상담을 다 하고 나서는 제가 기록한 소견, 어떻게 하면 좋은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또 적고, 뭐 군상담의 좀 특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휘관하고 또 상담 내용을 함께 공유하면서 어떤 식으로 관리하면 좋을지를 논의하거든요. 그거를 꼬박꼬박 하죠.
그 내용을 공유할 때 좀 비밀 보장의 이슈가 있을 것 같아요.
그게 군상담의 복잡한 문제이긴 한데 내가 어느 정도까지를 공유할까를 판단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 내담자를 관리하는 이들이 어떤 도움을 주면 이 내담자에게 이득이 될까를 생각한다면, 내담자의 복지가 중요하잖아요.
음.
생각한다면 어느 정도 오픈을 해야 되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담자하고 어느 정도 또 미리 사전에 얘기는 해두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럼 선생님만의 기준은 그 내담자의 복지인 거네요.
내담자의 복지와 부대의 안정화.
아, 부대의 안전까지.
예, 예.
어. 군 상담사를 하기에 적절한 성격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언제 이렇게 위기 관련돼서 연락이 올지 알 수가 없거든요. 24시간 오픈돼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런 여러 가지 부분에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그런 거에 이렇게 뭔가 불편함이 느껴지는 분들은 좀 많이 어렵겠죠. 딱 정해진 시간에 상담만 하고 그냥 그걸로 딱 끝내시려는 분은 좀 많이 어렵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부대에 어떻게 보면 상담관 혼자 있는 거잖아요. 그 부대에. 그러다 보니까 이 조직 안에서 사람들과의 그런 대인관계, 그리고 내가 상담한 거에 대해서 전달할 수 있는 능력, 소통 능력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 부분이 필요한 것 같아요.
노동조합으로 활동을 하신다고 들었어요. 군대에 노조가 있다는 말을 처음 들어봤어요.
아, 네.
그래서 어떻게 노조 활동을 하게 되시고 또 어떻게 노조 위원장까지 하게 되셨는지 너무 궁금해지더라고요.
예. 아, 네. 저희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 국방병영생활 전문 상담관 노조였어요. 그러고 지금은 성고충 전문 상담관들도 저희 노조에 함께 가입을 하셔가지고 국방 전문 상담관 지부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고, 조합원 수가 400명이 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음. 근데 400명 가까운 선생님들이 함께 하신다는 게 진짜 놀라워요.
과반 노조는 아니더라도 지금 잘 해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노조 활동을 하시면서 개선된 부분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저희가 매년 평가를 받아서 5년째가 되면 공무직으로 바뀌었는데, 작년 단체협약 체결하고 나서는 2년 입사하고 2년 있다가 공무직으로 바뀌는 걸로 전환되는 걸로 그렇게 됐어요.
음,
그게 굉장히 직업에 대한 안정성을 느끼는데 되게 큰 기여를 한 것 같아요.
음. 그럴 것 같아요. 앞으로의 계획이나 목표 같은 게 있으실까요?
노조위원장으로서는 노조를 알리고 그리고 임금을 매년 상승시키는 그런 것들을 해보고 싶고요. 상담실 환경이나 여러 가지 여건들을 좀 개선시키고 싶은 욕심이 있고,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는 좀 건강을 개발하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운동을 꾸준히 하고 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오늘은 병영생활 전문 상담관을 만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군 상담에 대해서 솔직하게 이야기해주신 남은아 상담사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 오늘 촬영해보니까 어떠셨어요?
편안하게 이렇게 분위기를 조성해 주시고 질문해 주셔서 너무 좋았어요. 예.
네, 저도 너무 즐겁게 이야기를 나눠주셔가지고 너무 편안하게 진행을 했던 것 같은데요. 다음 시간에도 상담 현장의 생생한 이야기로 돌아올 테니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너무 부족한 것 같아.
고생 많으셨어요.
내가 너무 부족한 것 같아.
아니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아, 완벽주의자인가 봐요. 힘들다. 부족해. <laughs> 어떡해요. 잘 편집하셔야 돼요.